여기는 벌만, 꿀만 있어요. 그거는 저기
산란 있어?
격리판 거기 산란 있어요?
네, 안쪽이에요.
그쪽에?
네, 아니, 이쪽에, 안쪽이에요.
아니 아니 그거를 빼야 된단 말이야.
이거요?
예, 그렇죠.
이걸 넘겨요?
그렇죠.
음.
생기 채워주고. 예.
꿀 안 흐르게.
거기 산란은 안 돼 있죠?
네.
예.
이걸 왜 넘겨주는 거예요?
어, 흐른다.
어머.
음. 음. 놔주세요. 이번 주는 아마 이충을 좀 해가지고, 이충을 좀 배워가지고, 이충 해줘야 될 거야.
이 층?
이충.
이 층이 뭐야?
왕 만드는 거.
음, 여기에?
어, 아니, 다른 통에.
왕 없는 통이 있어?
아니, 왕을 이제 다 새 걸로 갈아줄 거야.
왕을 전부 다 여기 포즈 좀 주세요. 왕을 다 교체를 해야 되니까.
음.
음, 이제 시들시들 해주는구나.
어, 싸. 어.
그렇게 한 번만 봐주세요.
네.
네.
이거, 이거, 이거 주고.
이게 또 다음, 어.